안녕하세요. 이루다 캠핑의 정대표 인사드립니다. 설 연휴 어떻게 잘들 보내셨나요? 자, 긴 연휴가 끝났고, 자, 뒤에 보시는 파미르, 작년 한해 아주 뜨거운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올해 신년에 신년 맞이해서 저희가 이제 특별 사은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는 파미르, 국내 유일의 순수 제작 주문 생산 판매하고 있는 루프탑 텐트입니다. 어, 너무나 어, 구매하신 분들이 너무나 후기도 좋고 너무나 잘 쓰고 계시는 제품이고요. 다들 어, 이 편리성과 기능성에 다들 너무나 흡족해 하시고 계십니다. 자, 뒤에 보시는 파미르 루프탑 텐트 사은품은요, 다른 건 아니지만, 큰 건 아니지만 작은 거지만 그래도 있으시면 엄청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박보기 우레탄창 두 개를 서비스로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어, 옛날 영상 찾아보시면 또 기능이나 이런 거 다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뒤에 보시는 파미르 루프탑 텐트, 그리고 올해도 많은 또 성원과 응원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살펴보는 시간을 또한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웅장하죠? 국내 최대 사 인용 루프탑 텐트고요. 무게는 팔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허니콤보 하단으로 되어 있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게 다들 아시겠지만 박공 형태의 지붕 형식을 띠고 있죠. 그래서 뒤에도 순환할 수 있는, 공기가 순환할 수 있는 모기장으로 해서 이렇게 환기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방이 환기창으로 돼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박공 형태의 지붕은 어, 햇빛 가릴 때도 되게 유용하지만 뚜껑을 덮고 피는데도 굉장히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저게 그대로 올라갔다 펴졌다 하는 거라서 좀 더 수월하게 접고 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안에 텐트는 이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과 안에 내장 텐트. 텐트 재질은 어, 면혼방으로 되어 있는 특수한 텐트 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등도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천장도 퀼트로 해서 예쁘게 예쁘게 붙여져 있습니다. 좀 도톰하게 붙어 있으니까 영상으로 참고해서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에서 보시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모기장도 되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올라가서 이제 보시면 매트가 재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매트 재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별보기 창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누우면 밤하늘의 별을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사방이 다 트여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큰 장점이 뭐냐면요, 어, 이 사다리인데 다른 제품들은 사다리를 이 레버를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올려서 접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차가 높잖아요. 또 다른 사다리를 놓고 아니면 지지대를 놓고 올라가셔서 일일이 높으니까 일일이 다 접어서 안에다가 넣으셔야 되는데 되게 불편합니다. 그런데 저희 사다리는요, 맨 아래에 보시면 메인 스탑, 메인 레버가 있어요. 이 메인 레버만 올려주시면 한 번에 이렇게 접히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도 그냥 쭉 하고 접으시면, 아래쪽에서 메인 레버 하나만 딱 해서 접으시면 다 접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한 루프탑 텐트 파미르, 올해 또한 이 편리성도 또한 계속 유지되니까요. 네, 많은 또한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파미르 루프탑 텐트 많이 구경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한해 건강들 하시고요. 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시고 행복한 한 해가 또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